상급지 아파트들의 가격이 계속해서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아직 전고점 회복을 못해 안전마진이 충분한 13억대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30평대 84타입 기준으로 전고점이 가장 높았던 아파트들을 선별했으며 영상 후반으로 갈수록 하락률이 큰 아파트가 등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매일 아파트 추천을 받아보세요. 10위 마포구 신공덕 삼성 래미안 3차. 매매가는 14.5억, 전세가는 7.2억이며 투자금은 7.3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5억 6,200만원으로 1억 1,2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7%입니다. 2003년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6개 동 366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용적률은 255%, 건폐율은 15%, 전용률은 75%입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이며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2대로 비교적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공덕역까지 도보 8분, 공덕초등학교는 도보 5분 거리로 교통과 초등학군 접근성이 뛰어나며 인근에 경의선 숲길과 효창공원이 있어 생활환경이 쾌적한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단지 내 언덕과 층간 소음 문제가 일부 있으며 중고등학교 학군이 다소 아쉽고 주변 편의시설이 부족한 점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9위 송파구 문정현대 1차. 매매가는 13.95억, 전세가는 4.2억이며 투자금은 9.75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6억으로 2억 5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1984년 11월 준공된 총 514세대 규모의 구축 단지로 31평형과 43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호선 경찰병원역까지 도보로 15분 이내 접근이 가능합니다. 인근에는 문정초등학교와 계룡근린공원이 위치하여 교육 환경과 생활 여건이 좋은 편입니다. 단지 내 경사가 거의 없는 평지형 구조이나 오래된 연식으로 인해 주차난이 심각한 편이며 층간 소음 등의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현재 재건축 사업이 조합 설립인가 단계까지 진행되어 있어 투자나 매수를 고려하신다면 추가적인 사업 진행 상황을 반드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8위 동작구 대방대림. 매매가는 13.9억, 전세가는 7억이며 투자금은 6.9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5억 9,500만원으로 2억 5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대방대림 아파트는 1993년 11월 준공된 대림산업 시공의 대단지 아파트로 총 14개 동 1628세대 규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폐율은 20% 수준으로 동간거리가 넓고 조경이 잘 갖춰져 있어 단지 내 환경이 쾌적합니다. 신림선 개통으로 지하철 접근성이 향상되었으며 여의도와 강남 등 주요 업무지구 이동이 수월한 교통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단지 내 생활 편의시설과 공원이 풍부하고 서울신길초등학교를 비롯한 인근 학군도 양호합니다. 다만 지어진 지 30년이 지나 재건축 논의 가능성이 주목되는 단지입니다. 7위 동작구 대방이 편한 세상 1차. 매매가는 13.5억, 전세가는 7.7억이며 투자금은 5.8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5억 7,500만원으로 2억 2,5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2003년 6월에 준공된 총 609세대 규모의 단지로 32평형 단일 구조이며 지하철 1호선과 신림선 대방역에서 도보 7분 내외 거리로 접근 가능하지만 다소 애매한 거리감이 있으며 단지 내 및 주변으로는 약간의 경사가 있는 편입니다.
주차시설은 지상 및 지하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신길초등학교가 단지 뒤쪽 도보로 접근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인근에 대방공원이 있어 생활환경이 쾌적하고 운동하기 좋습니다. 또한 노량진 지역 정비가 이루어지면 간접적인 수혜와 학군 형성으로 인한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으며 서울 중앙부에 위치하여 여의도, 구로디지털 단지, 강남 등 주요 업무지로의 접근성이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1호선과 신림선만 이용 가능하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평가됩니다. 6위 용산구 도원 삼성 래미안. 매매가는 13.7억, 전세가는 6.3억이며 투자금은 7.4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6.3억으로 2억 6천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도원 삼성 래미안 아파트는 2001년에 준공된 삼성물산 시공이 1458세대 기타임대 116세대 포함 규모의 대단지로 공덕역까지 도보 약 7분, 효창공원 앞역까지는 약 10분이 소요됩니다. 이 단지는 마포구와 용산구의 경계에 위치하여 마포 느낌이 강하지만 용산구에 속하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매우 깔끔하고 특정 동에서는 남산, 한강, 용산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뛰어난 조망권을 제공하며 단지 앞 경의선 숲길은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다만 단지 내 경사가 다소 심하고 지하주차장과의 연결성이 부족하며 학군 측면에서 초중고 교육 환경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평가됩니다. 앞으로 용산국제업무지구 및 용산가족공원 개발 등 호재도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5위 영등포구 신길센트럴 아이파크. 매매가는 13.3억, 전세가는 7.4억이며 투자금은 5.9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6.1억으로 2억 8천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7%입니다. 신길센트럴 아이파크는 2019년 2월에 입주한 총 612세대 규모의 중형단지로 용적률 255%, 건폐율 21%이며 25평, 26평, 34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길 뉴타운 서남쪽 가장 외곽에 위치하여 7호선 신풍역까지 도보 10분 이상 걸리지만 새롭게 개통될 신안산선 개찰구가 가까워 향후 교통편의 개선이 기대됩니다. 단지 규모가 작아 커뮤니티 시설 및 놀이터 등은 다소 빈약한 편이나 바로 앞에 대형 초중고가 있어 통학 환경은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신길 뉴타운 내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가격이 저렴합니다. 신축 대비 합리적 가격의 아파트를 원하는 수요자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4위 양천구 목동우성 1차. 매매가는 13.5억, 전세가는 7.5억이며 투자금은 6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6.5억으로 3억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목동 우성 아파트는 1992년 4월 준공된 4개 동 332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월촌초등학교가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여 도보로 1분 거리이며 월촌중학교도 인근에 있어 학군이 우수한 편입니다. 아파트 주변은 용왕산공원이 인접한 숲세권으로 조용하고 공기가 맑아 자녀를 키우기 좋은 환경이지만 근처에 편의시설이 부족한 점은 아쉽습니다. 또한 리모델링 추진 호재가 있고 9호선 신목동역과의 접근성이 좋아 향후 발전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3위 중구 남산타운. 매매가는 13억, 전세가는 6.8억이며 투자금은 6.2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5.9억으로 2억 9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2002년 준공된 대단지로 임대 포함 총 5,152세대 규모이며 25평, 32평, 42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주차 공간이 부족하고 지하 주차장이 세대와 직접 연결되지 않는 불편함이 있으나 교통면에서 약수역과 버티고개역 두 개의 지하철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교대, 광화문, 여의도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까지 30분 내외로 접근 가능합니다. 또한 약수역 인근의 마트와 스타벅스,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만 단지 위치상 경사가 많아 도보 이동 시 일부 불편함이 존재하지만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지름길을 통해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2위 성동구 벽산. 매매가는 13억, 전세가는 6억이며 투자금은 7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6억으로 3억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9%입니다. 금호동 벽산 아파트는 2001년 12월 준공된 1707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로 현재 리모델링 사업계획 승인 단계까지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23평부터 42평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 경사는 심하지 않으나 단지 입구까지 언덕길이 있어 도보 이용 시 다소 불편함이 있지만 단지 내 마을버스가 있어 교통 편의성은 보완됩니다. 교통은 강남까지 약 40분, 광화문까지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초등학교는 옥수초와 금북초 두 곳이 배정되어 있으며 중고등학교 학군은 다소 아쉽지만 행당동 학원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리모델링 속도가 빠르고 소송 등 큰 이슈가 없어 투자 가치와 미래 기대감은 높은 단지로 평가됩니다. 1위 성동구 금호자이 2차. 매매가는 13.2억, 전세가는 8.3억이며 투자금은 4.9억이 필요합니다. 전고점은 16.2억으로 3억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9%입니다. 금호자이 2차는 2012년 7월 준공된 403세대 분양 320세대, 임대 83세대의 아파트입니다. 3호선 금호역과 5호선 신금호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지만 역과의 거리는 다소 애매한 편이며 높은 지대에 위치해 일부 세대에서는 한강뷰까지 가능합니다. 세대수가 적어 상가시설이 부족하고 단지 내 경사가 많으나 이를 완화하기 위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금호초등학교가 가까이 있고 바로 인접한 금호 21구역 재개발 사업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며 향후 개발 호재에 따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30평대 84타입 기준으로 전고점이 높았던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매일 아파트 추천을 받아보세요.